네, 매칭이 됐습니다.
상마의 위치를
자, 상마 위치는 됐고요. 일단 기마 포메이션으로 가겠습니다. 예, 맞상이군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맞상입니다. 아주 편하죠, 맞상은. 자, 맞상은 상대 따라두라 하겠습니다. 제가 따라두고요. 아, 면상을 놓겠다. 좋습니다. 면상을 뒀다. 일단 면포 놓겠습니다. 면포 놓으면 어때든가. 일단 이쪽 등을 열고요. 달락 한번 해보고요. 일단 상의 한번 진출해 볼까요? 오호, 좋습니다. 뭐나요? 좋아요. 좋아요. 밀어봅시다. 그러면 하나 치고요. 쳤죠? 여기서 치면, 자, 살아오고요. 일단 어때 됩니까? 일단은
장군,
장군을 받아서 볼게요.
멍군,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어떻게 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대가 어떻게 둘까요? 자, 그렇게 뒀습니까? 한번 이렇게 틀고요. 자, 기포는 없나요? 기포는 없나요? 일단 넘어오고요. 수비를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지금 현재 저기 왔죠? 대를 한번 하고요. 수비 쪽으로 해서 대를 한번 하고요. 자, 취하고, 취하고요. 취하고. 이거 한번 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한번 밀고요. 한번 이렇게 가볼까요? 취하고요. 다시 한번 가보죠. 다시 한번 가본다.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그렇다면 저거를 쳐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예? 참아봅시다. 참아봅시다. 일단은 참고요. 일단 눌러놓고요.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저기로 온다. 여기로 온다. 오면 한번 차 한번 달라 해볼까요? 차를 한번 달란다. 그쵸? 한번 포를 달라 해봤다. 그쵸? 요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올까요? 넘어오나요? 아하, 고리 왔어요. 일단은 포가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포가 넘어서요. 아하, 차를 단다. 자, 봅시다. 저기 온다. 일단 하나 말을 한번 쳐봅시다. 이거 가운데 하나 이거 쳐놓고 봅시다. 누가 오셨나요? 정관웅님 오셨고, 우리 예, 정관웅님 오셨네. 양산 지부장님 오셨죠. 아, 역시 봄마다 진달래꽃이 가장 서럽게 사랑합니다. 아, 오다 보니까 진달래꽃이 아주 멋지게 펴 있더라고요. 자, 어때? 이걸 한번 진출해서 오케이입니다. 자, 저렇게 두나요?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 거기서 일단 한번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한번 어떻게 둘까요? 어허, 그렇게 갔다. 이렇게 한번 가보고, 이렇게 저니까 친다. 저렇게 온다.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가면, 어메, 아이고, 이런 기권해야 되겠네요. 아, 차 잡히는 걸 못 봤네요. 아, 중으로 떨어졌어야 되는. 차가 여기 그거 있으면서 내가 할 줄 알았지. 중으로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헛것을 봤네요, 지금. 차가 중으로 있는 줄 알고 계속 헛것을 봤네. 이러면 졌죠. 네. 아, 내가 차가 중으로 있는 줄 알고 헛것을 봤네, 지금 계속. 그렇게. 이건 졌죠, 무조건. 일단 여기 가봅시다, 그러면. 아, 무조건 졌네. 밉니까? 제가, 이건 안 칠 제가 아니죠. 일단 쳐야죠, 일단은. 일단 치고 볼게요. 예, 어차피 졌어요, 제가. 지금. 차를, 날차를 죽여버려가지고, 지금. 어떻게 합니까? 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그렇죠. 하나 먹죠. 그러면 하나 취하고요, 일단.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로 다시 들어오고요. 제가 날차를 죽여서 어쩔 수 없네, 지금. 할 수가 없거든요. 아, 나, 자, 여기서 장군아 한번 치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하나 쳐야 되겠네요. 자, 어떻게 될까요? 어차피 장기는 져 있죠, 지금 제가. 일단 최선을 다 해볼까요? 거기로 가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장군아가 나오나? 이걸 어떻게 막는다? 졌네, 이거. 막을 수가 없네. 어떻게 둬야 될까요? 아, 첫 판부터 지금 차를 <laughs> 뭔 장기 둔 건지 모르겠네. 두십시오. 어차피죠. 어차피 졌죠? 최기래님도 오셨나요? 최기래님 안 보이시는데 최기래님 오셨어요?
어처구니 없이 차를 하나 줄여서 이거 어떻게 되나요? 일단 대는 하고 가야죠. 대하고 졸 하나 올려서 승부 봐야 되겠는데, 자, 올릴게요.
장군, 멍군.
졸 하나 올리고요. 저걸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한번 올라갑시다. 일단 가는 데까지 가봐야죠. 그렇나요? 자, 못 가나요? 여기서 장군, 여기 장군. 자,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피할 데가 없네. 피할 데가 없어요. 피할 데가 없어요. 피할 데가 없는데요. 자, 궁을 어떻게 피할까요? 피할 데가 없어요. 이걸 올린다. 피할 데가 없어요. 자, 여기서 기권하겠습니다. 예, 둘 것이 없어요. 더 이상 제가. 컷을 먼저 해줘요.
복귀를 시작합니다.
제가 차를 죽여가지고 이번 판에요. 자, 맞상을 뒀는데 상대가 맞상을 치근죽 먹기라고 했었는데 제가 어이없는 차를 죽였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기마 나가고 맞상은 따라두라겠죠. 맞상은 따라두고 기마가 나가고요. 자, 면상을 놓겠다 했어요. 자, 열고요.
나가고요. 여기서 상을 이제 안으로 못 왔죠. 이때 제가 자, 견마차고요. 네. 열니까 상대가 차를 씌웠죠. 그때 포하고 저도 역시 면상을 놓겠다는 뜻을 비쳤어요. 자, 여기서 올라오니까 자꾸 올라오니까 여기서 대를 시켜버렸죠. 대를 시키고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 취하고요. 기물을 이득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장군아 쳐서 차들을 지키고 여기서 대하고 장기를 어이없는 실수를 해서 제가 여기서 그냥 여기서 자, 또 대를 한번 청해보고요. 여기서 장군아 먼저 차장을 먼저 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내가 차장을 안 쳤네요. 일단은 가봅시다. 이거 잘못 뒀는데, 자, 여기서 일단 이 포를 달라고 그랬어야 되네. 여기서 이거 참 잘못 뒀네. 제가 저희 딱 갔을 때 열이 갔었어야 돼. 여기를 포를 딱 잡으러 갔어야 되네. 자, 그랬으면 좀 다 나왔을 텐데 포가 그냥 무조건 넘어오고 이거 쳐버렸어요. 자, 여기 오는 것도 저기에서 그냥 여기 면을 쳐버렸고, 저는 자꾸 차가 여가 있는 줄만 생각했네. 그걸 계산하고 지금 왔죠. 이 상이 나온 걸 못 봤어요. 여기 이제 난 중앙에만 있는 줄 알고 이 상을 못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올려놨어야 되는데 그때도 그거를 안 해놓고 가니까 이 병을 때리려고 간 거예요. 제가 직접. 아유, 가운데 이제. 그런데 잘못 둬가지고 지금 차가 잡혔죠. 이래서 게임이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할 것이 없고요. 여기서 이제 해가지고 차나 한번 잡아보겠다. 근데 여기서도 포가 이렇게 넘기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사실상은. 자, 여기서 있을 때 포가 이렇게 딱 넘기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런 정도죠. 그런데 제가 그냥 해본 겁니다. 이거는. 자, 다음 때 가볼게요. 이거는.